들깨입니다. 요게 깻잎이죠, 깻잎. 얘네들은 심은 게 아니고 저절로 자랐어요. 요렇게 저절로 자란 애들을 좀 놔두면 씨를 맺어서 그게 또 밭에 후두두 떨어지면 다음에 이렇게 저절로 자라더라고요. 지금은 콩밭 옆에 있습니다. 들깨 잎을 잘 먹고 있어요, 덕분에. 자, 들깨는 사시사철 먹을 수 있지만 자연에서는 여름에 자라고요. 들깨는 쌈으로도 싸 먹고, 자, 또 여름에 대표 반찬 깻잎찌라고도 하고 뭐 깻잎김치라고도 하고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거는 불가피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장아찌는 아니에요. 장아찌랑은 좀 다르고요.
저희가 현대 특검이 발족을 할 때 관련 그 수사 과정에서
네,
음, 이제
관련된 정치인의 기관이건 어떤 정치인이건 간에 전방위적으로 수사를 안 할 수는 없죠.
한 장 한 장 한 입 한 입 따서 아유, 아까부터 하셨는데
그러면 특검을 뭐, 왜 합니까? 백오십 일 가까이 어, 한정된 시간 안에 제대로 수사하고 빨리빨리 처리하기 위해서 특검이 발족을 했던 건데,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에서 검찰이 제대로 수사해야 한다는 얘기를 저희가 누누이 했던 것인데, 그렇게 하는 게 그나마 가장 나을 것이다라는 얘기도 했는데 전혀 얘기를 귀책으로도 안 들었지 않습니까?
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네요. 한 장 한 장 양념 묻히고 계신 거죠, 셰프님? <laughs> 깻잎김치의 맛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어, 어, 깻잎의 그 알싸하고 향긋한 맛이랑 양념장이 섞여서 맛있죠.
그게 또 국민들의 목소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세월 지나다가 결국에는 어, 파면 당하고
여름에 입맛 없을 때 아주 좋죠.
요거는 이제 싸 먹고.
아, 마무리 되셨네요.
드디어 발족해서 가는 것인데, 신속하게 빨리 마무리하는 게 맞는 거고요.
네, 조금 간이 배이고 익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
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까 송영석 뭐 비대위원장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뭐 이거 정치 보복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던데, 이건 정치 보복이 아니고 특검이 수사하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것들을 그러면은 수사를 안 하고 지나가는 게 더 문제 아닙니까?
여름의 효자 반찬 깻잎 김치 완성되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, 셰프님. 깻잎들아, 너희들도 자라느라 애썼어.
그럼 특검을 왜 돈 들여서 발족을 시켰습니까? 뭐 세금 들여서 이게 뭐 하는